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셀라와 함께하는 온택과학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16강 여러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저번에 환원과 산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었죠. 이번 편은 이 산화와 환원에 어떤 예가 있는지, 어디에 어떻게 이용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화와 환원을 조금은 어려워하실 수 있는 파트이지만 오늘은 좀 가볍게 그 예에 대해서 이해를 조금 더 쉽게 도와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강의고요. 그래서 광합성과 호흡, 연소, 철의 재련과 부식, 생활 속 산화 반응, 이렇게 산화와 환원 반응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 산화 환원 반응의 예, 어디에 이용되는지 광합성과 호흡에 대해 나오네요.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광합성과 호흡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한번 봐볼게요. 광합성은 뭐래요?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해 세포 소기관인 엽록체에서 빛 에너지를 흡수하여 포도당을 합성하고 산소를 생성하는 반응을 말한다. 배웠었죠. 이산화탄소는 환원되고 물은 산화된다. 우리가 앞에 1번 내용 배웠었는데 이산화탄소는 환원되고 물은 산화된다는 건 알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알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식이 나와 있어요. 광합성에 대한 식이죠. 여러분들 복습하신 차원에서 광합성은 뭐였죠? 광합성은 이산화탄소하고 물 두 가지로 빛 에너지를 받아서 광합성을 한 다음에 어디서 엽록체에서 광합성을 한 다음에 이제 포도당과 산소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이었죠. 그래서 처음에 이산화탄소하고 물, 이산화탄소 있죠? CO2가 6개라는 뜻이에요. 6이 앞에 붙으면 CO2 6개하고 물 12개의 물 분자가 이렇게 빛 에너지를 받아서 이렇게 포도당을 만들고 여기에 물이 있는데 그 전식에서는 물을 생략하고 이 포도당이랑 산소가 만들어진다라고 했었는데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환원 또한도, 산화와 산원 또한도 이 물은 일어나지 않아요. 한번 볼게요. 6개의 CO2가 환원됐어요. 자, 산화와 환원 다시 한번 복습합시다. 산화가 뭐였죠? 산소를 얻는 거였고 환원은 산소를 잃어버리는 거였죠. 그래서 이 CO2는 환원됐대. 그럼 뭐예요? 산소를 잃었다는 거죠. 여기 6CO2에서 C6H 12개랑 5, 6 이렇게 있어요. 엥? 이게 왜 환원된 거지? 어떻게 알 수 있어? 여기도 똑같이 산소가 있잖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환원 또한도 그 양이 작아지면 그것도 환원됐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모르실까봐 설명을 해드릴게요. CO2가 몇 개 있다고요? 6개 있대요. 그러면은 C 하나에 O가 2개씩인 거잖아요. 그럼 그게 6개래요. 그럼 C가 몇 개예요?
6개고 5, 2니까 5가 2개짜리가 6개 있으니까 12개죠. 이렇게 계산해도 되는데 이 6은 앞에 있는 거를 이렇게 C하고 5하고도 곱해주는 거예요. C 뒤에는 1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C는 6개고 5는 6이 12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여기는 보면은 앞에 뭐가 없죠. 그냥 그대로예요. C는 6이고 H는 12이고 O는 6개래요. 그러면은 12개에서 6개로 줄었으니까 당연히 환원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12개의 물 분자가 어떻게 됐대요? 산화돼서 이렇게 얻었대요. 뭔가 여기가 숫자가 더 커 보여서 이게 왜 산화된 거지 싶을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보면은 12개 앞에 12가 있죠. 그러면은 H랑 이제 5에다가도 곱해주는 거예요. 근데 H 뒤에는 2가 있네요. 그러면 H는 뭐예요? H는 24개. 10이랑 2랑 곱하니까. 그 다음에 5는 여기 뒤에 1이 생략돼 있으니까 5는 12개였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여기를 볼게요. 산화됐으니까 산소를 더 얻었어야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5 앞에 6이 있고 2가 있네. 그럼 얘네 둘이 곱해줘야 되죠. 그럼 5는 몇 개예요? 12개죠. 여기도 보면은 여기에도 산소가 또 있죠. 여기 6 곱하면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산소는 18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산소가 많아졌으니까 산화라고 하겠죠. 여러분 아시겠죠? 이런 것처럼 이렇게 굳이 여기서 몇 개가 몇 개가 더 많아져서 산화가 되고 환원이 되고 이런 것들을 굳이 기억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거는 그냥 산화 환원의 예로 광합성과 호흡이 있다는 거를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산화탄소는 환원되고 물은 산화된다. 광합성에서는 이산화탄소는 환원되고 그 다음에 물은 산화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공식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호흡 봐볼게요. 호흡도 똑같아요. 그 반대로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호흡은 뭐예요? 그 광합성 식을 반대로 바꿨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도 광합성 하는 광합성이 됐던 이제 포도당이 어떻게 돼요? 산화돼가지고 이렇게 산소를 더 얻었고, 그 다음 이 CO2는 환원돼서 이렇게 산소를 잃었다라는 거 표를 보시면 여러분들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이렇게 원소가 몇 개 있는지 계산하는 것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호흡도 똑같이 반대로 산화, 환원이 일어난다. 그래서 처음에는 광합성은 뭐예요? 산소가 아니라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이렇게 물이 빛에너지 반해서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광합성 해가지고 포도당이랑 산소를 만들고, 여기는 이제 포도당 그 산소가 이제 에너지를 분해해가지고 미토콘드리아에서 분해해가지고 열에너지 만들어져가지고 ATP에 저장하고 그 다음에 생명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산화탄소를 다시 내뿜고 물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에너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배웠었어요. 뒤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속속 2에 더하기 저번에 배웠던 거를 똑같이 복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거 분명히 많이 나온다고, 분명히 자주 나온다고 얘기했었죠? 자주 나오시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기 정말 중요합니다. 광합성은 어디서 일어나요? 엽록체에서 일어나고, 이산화탄소랑 물을 가지고 이제 그것이 반응을 해서 어떻게 돼요? 포도당이랑 물, 산소를 만들죠. 포도당, 산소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기체 출입은 어떻게 돼요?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방출하는 게 바로 광합성이라고 말씀드렸고, 에너지를 흡수한다라고 제가 이렇게 표 적어줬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 외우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다음 호흡은 어디서 일어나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고, 반응 물질은 포도당, 산소를 먹고 다시 내뿜는 게 이산화탄소랑 물이라는 거. 그래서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방출한다는 거. 그래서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래서 엽록체는 초록색이고 이렇게 미토콘드리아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때 배웠었습니다. 복습 차원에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산화와 환원 반응의 또 한 가지 예로 연소가 있대요. 이제 연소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연소도 저번에 배웠던 내용이에요. 연소는 산소와 빠르게 물질이 반응해서 열과 빛을 내는 현상이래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태우는 거. 연소는 쉽게 말해서 태운다는 거예요. 불에 태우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숯의 연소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이제 숯의 주성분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니까 탄소래요. 탄소. 그래서 탄소와 산소가 만나 산화되어 이산화탄소가 생성된다. 볼게요. 여기는 이 탄소, 그러니까 숯이죠. 숯의 주원소가 탄소라 했으니까 이 탄소하고 산소하고 산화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산화탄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숯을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가 나온다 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비슷한 예로 화석연료의 연소예요. 화석연료를 태울 때 어떻게 되는지, 천연가스 주성분이 메테인. 메테인 어떻게 써요? CH4라고 씁니다. 이것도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여기도 나와 있네요. 산소가 산화되어 이산화탄소를 생성한다. 산소는 전자를 얻어 환원되어 물을 생성한다. 이제 전자를 얻는 거 뭐였죠? 산화 환원 중에 전자를 얻는 건 환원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야기, 그러니까 두 가지 개념인데, 이제 전자하고의 그 산화 환원, 그 다음에 산소하고의 산화 환원이지만 여기는 전자하고의 산화 환원이네요. 그래서 메테인이 이제 탄소, 이제 메테인이 이렇게 천연가스가 산소를 만나면 산화됐어요. O가 더 생겼죠. 그죠? 여기는 O가 없었는데 O가 더 생기고 여기는 환원돼서 O가 원래는 4개였죠? 여러분들 계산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거 곱하기 2하고 2 곱하면 뭐예요? 5는 4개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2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예요? H는 4개가 되고, 잘 안 보이나요? H는 4개가 됐죠. 2하고 2 곱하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곱해주는데 뒤에 1이 생략돼 있으니까 5는 2개. 그래서 줄은 걸 볼 수 있죠? 환원됐다고 이야기하실 수 있겠죠? 이 표를 봤을 때 어떤 게 산화되고 어떤 게 환원됐는지 여러분들 산소를 보시고 찾아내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옆에도 한번 읽어볼게요. 연소의 영향. 음식에 익혀 먹을 수 있다. 연소를 통해서. 화석 연료의 사용으로 산업혁명이 가능해졌다. 화석 연료를 사용하면 연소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뭐예요? 좋은 기체는 아니죠. 그래서 이제 뭐 환경 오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 사회 시간에도 충분히 배우신 내용입니다. 그 다음 참고, 연소 생성물을 확인하는 방법. 이제 연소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것을 통한 생성물을 알아보는 방법은, 물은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이제 이랬는데 이제 연소되면서 붉은색으로 바뀌고, 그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저번에도 배웠던 것처럼 저번 시간에 이제 석회수 뿌얘지면 이제 이산화탄소 생성됐다고 이야기했었죠? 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산화와 환원에 대한 예, 세 번째로 철, 재련과 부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제 철의 재련, 산화철로 이루어진 철광석 속에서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이래요. 요즘에는 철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잖아요. 철이 어디에서나 잘 사용되는데 이제 철 광석 있는 그대로를 사용하기 힘들잖아요. 제가 막 저번에 마인크래프트 막 멘트 예를 들었었는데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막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은 아니고 잠깐 했었는데 자꾸 그걸로 예를 들게 되네요. 이제 땅에서 이제 철을 파면은 철 그대로 있는데 막 화로에다가 막 구워가지고 철을 쓰잖아요. 네. <laughs> 그런 것처럼 원래 그냥 철광석은 우리가 뭐 물건을 만들 때 이럴 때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재련하면서 순수한 철을 얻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철광석에는 그럼 순수한 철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 철광석에는 산소가 붙어 있대요. 근데 그 산소를 떼야지만 철, 그냥 우리가 아는 그 오리지널 이 철, 괴 같은 그런 모양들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 철을 얻는 과정을 재련이라고 하고, 이 철광석 석회석 코스크 C 얘기했었죠. 용광로에 넣고 뜨거운 공기를 넣는다. 코스크가 산화된다. 산화되면 산소를 얻는 거죠. 이 탄소하고 코스크하고 산소를 같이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 CO가 돼요. CO가 뭐예요? 일산화탄소예요. 여러분들 CO는 일산화탄소고 CO2는 이산화탄소예요. 여기 2가 있고 없고 1, 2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데, 그래서 두 번째 이렇게 코스크가 산화돼서 CO가 됐죠. 일산화탄소가 됐어요. 코스크랑 산소랑 만나서 산화돼가지고, 그럼 이 일산화탄소를 뭐랑 넣는데요? 이제 그 철광석, 여기 철에 보면은 Fe가 철인데 여기 O3가 붙어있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산소가 붙은 철광석인 거겠죠. 그래서 이 산소를 떼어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일산화탄소랑 같이 이제 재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철이랑 산소가 붙은 철이랑 여기 일산화탄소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떨어졌죠. 여기 있는 산소가 환원돼서 떨어지고 이 산소를 이 일산화탄소가 받아서 얘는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너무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이 나머지는 석회석은 이렇게 여기서 철을 재련하면 여기에서는 진짜 철 오리지널 철이 나오고 여긴 나머지 쓰레기들이 나온대요. 그래서 slag가 뭐래요? 여기 쓰레기, 찌꺼기 이런 거. 그래서 이거는 자세히 안 보셔도 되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여기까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옆에 볼게요. 철은 자석에 잘 붙고 녹슬기 쉽다. 그 다음에 지각을 구성하는 금속 원소 가장 많다 했었죠. 그 다음에 광물을 재련하여 얻을 수 있으며 현재 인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금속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철을 재련해서 단단한 철로 농기구를 사용하여 농업이 발전했었고 건축, 운송수단 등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었다. 그래서 이 재련은 광석에 포함된 순수한 금속을 얻는 과정. 그래서 이 철 광석에 산소를 떼서 철을 만든다는 거. 그럼 그때 철이 나오면 마지막에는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진다는 거. 그래서 환경 오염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얘기까지 여러분들 이 순서 흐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이 철이 산소를 뗐잖아요. 산소를 떼서 철이 됐는데 이 철의 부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Fe 그냥 철이 있죠. 이 철이 산소랑 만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산화되고 얘는 환원돼가지고 산화되면 산소를 얻었죠. 환원되면 이 산소가 이 철한테 산소를 뺏긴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돼요? 여기 Fe 뒤에 O가 붙었어. 그럼 뭐예요? 다시 철광석 상태, 그러니까 다시 쓰기 힘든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부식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철이 산화돼가지고 산소를 얻어서 산소를 기껏 다 떼놨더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산소가 다시 붙어서 철이 산화되는 현상이고, 붉은색의 녹이 생성된다. 여러분들 오래된 철 아시죠? 이렇게 막 녹슨 거. 옛날 놀이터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철 녹슨 것들을 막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기 전도성을 잃고, 그러니까 전류가 잘 통하지 않게 되고 강도가 약해지는 등 이제 성질이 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철 부식이 미치는 거, 영향을 미치는 거, 물, 산소, 전해질. 네, 이런 영향을 미치고, 이런 철을 부식을 막는 방법 여러분들 어떻게 막냐면 이제 어떻게 해서 철이 부식하는지 알게 됐죠. 뭐예요? 산소 때문이에요. 그럼 이제 산소하고 물에 많이 닿으면 철도 부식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물 안에도 산소가 있기 때문이죠. H2O잖아요. 거기에 산소도 있기 때문에 이제 물과 산소를 차단해야 돼. 그러니까 그 반대인 지용성인 기름을 칠한다던가 페인트를 칠한다던가 도금을 해서 이제 산소와 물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질의 변화, 합금. 이렇게 합금으로 이제 성질의 변화도 일어날 수 있고, 금속의 반응성은 이제 음극화를 보호한다. 철이 있다고 가정할 때 철보다 반응성이 큰 금속을 두면 반응성이 큰 금속이 먼저 산화되어 철은 부식되지 않고 부식할 수 있다. 어쨌든 이 음극화 보호를 통해서 철의 부식을 막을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이렇게 막을 수 있구나. 이걸 일일이 다 외우진 않아도 되지만 여러분들 이 정도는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산화와 환원제, 그냥 이거의 단어 뜻도 한번 알아두세요. 산화제는 뭐예요? 자신이 환원되지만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환원제는 자신이 산화되지만 다른 물질을 환원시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금속의 반응성, 이거는 제가 저번 시간에 표로 한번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금, 은, 동, 은 이거는 잘 산에 반응하지 않는다까지 알려드렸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생활 속 산화 환원이 어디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도 한번 쭉 읽고 가볍게 넘어가셔도 되는 부분이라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손난로 속 철이 산화 처리되며 열이 생성된다. 세탁할 때 표백제는 산화 환원 반응이 일어나서 누런 옷을 하얗게도 만들 수 있대요. 그 다음에 깎아놓은 사과는 갈색으로 변한다. 갈변된다라고 하죠. 이게 왜 그럴까요? 사과가 산소를 만나서 갈변되는 거예요. 이제 오래 놔두면 이제 시들시들하니 막 이제 갈색으로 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상처에 과산화수소수를 바르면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는 산화환원 반응에 의해서 산소 기체가 생성되어 이제 상처를 소독한다. 아, 이런 원리로 우리 상처가 소독되는구나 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반딧불이의 몸속의 물질이 산화되어 빛이 생기는 거예요. 산소를 만나서 산소를 얻어서 이 반딧불이는 빛이 날 수 있대요. 청자를 구울 때 유황이나 흑철 성분 불에서 일산화탄소와 반응하여 고려청자에 빛이 색이 나타난다. 아, 이렇게 청자, 고려청자가 엄청 예쁘잖아요. 근데 이제 옥색깔, 살짝 옥색빛의 고려청자 만드는 것도 아, 산화환원 반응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염소는 물에 녹아 하이포염소산을 형성하는데 이것이 환원되면서 단백질을 산화시키고 이를 통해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하여 수돗물을 소독한다. 아, 염소 또한도 산화환원 반응에 해당되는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 꼼꼼 단어 돋보기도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번 시간에 확인학습 문제를 많이 풀어봐가지고 오늘은 여기에 관련된, 이 예에 관련된 문제는 하나밖에 가지고 오지 못했어요. 하지만 복습하는 차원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자연의 철광석으로 재련하여 사용할 수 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 철은 뭐예요? 그냥 철광석 그대로를 나타내고 있죠. 이거를 잘 재련해야 쓸 수 있대. 한번 골라볼게요. 재련은 철광석에서 수소를 떼어내는 것이다. 맞나요? 아니죠. 뭘 떼어낸다 했어요? 산소를 떼어낸다 했었죠. 산소를 떼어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련을 해서 산소를 떼고 진짜 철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였죠. 철을 재련하면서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었다. 맞죠? 원래는 철광석으로 쓰다가 이렇게 재련하니까 더 쓰기 좋고 튼튼하고 농기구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면서 지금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금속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금속 광물은 재련해야 사용할 수 있다. 광물 그 자체로 사용하기보다는 이렇게 재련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해서 2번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쉽게 산화와 환원 어려울 줄 알았더니 저도 과학을 싫어했지만 흥미를 붙이려고 노력했어요. 어떻게든지 내가 재미있게 공부를 해보고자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노트 정리도 막 해가면서 친구들이랑 질문하고 주고받고 이런 것도 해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든 내가 공부에 흥미를 붙이고 싶어서 그렇게 노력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에 재미를 붙이시고 또 주님이 진짜 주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살아계심도 살아있게 해주심도 감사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심도 감사하고 내가 필기할 수 있는 손이 있음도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새 하루도 주심에 감사하고 우리 집 와이파이가 잘 떠서 유튜브를 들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그래서 매 순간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 불평하지 마시고 내 삶의 목적과 의미 그리고 오늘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별로 어렵지 않았던 산화와 환원 반응 여러분들 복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